능동 어린이대공원 사거리 왼쪽에 영어 통역까지 해준다는 감리교 화양교회가 있다. 중국 시안거리에서 많이 본 홍가시나무가 우리나라 기후에도 적응을 한 것 같다. 궁궐대문 양식의 교문을 지나 왼쪽으로 들어가면 대양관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신도상이 나오고 큰 길 왼편 축대에는 붉은 가시가 가득한 곰딸기 열매가 달려있다. 세종대학교 안에는 감리교 애지헌 교회가 있는데 설립자인 대양학원 이사장이 세운 교회인가 보다. 왼쪽에 있는 조각상 얼굴이 이제껏 보아온 기독교 조각상과 달라 보인다. 발레 콩쿠르가 열려 북적이는 용덕관으로 내려가는 길에 구리 동구릉에도 보았던 퇴치대상 귀화식물인 서양등골나물이 보였다. 제일 안쪽까지 갔다가 돌아 나오면서 등나무 퍼골라 뒤 건물 앞 모과나무 숲이를 찍고 멀리 낡은 중국 건물 양식이 있어 자세히 보니 박물관이라고 씌어 있었지만 문이 닫혀 있었다. 박물관 앞 작은 웅덩이에는 물이 마르고 웅덩이가에 어제 부동산 앞에 놓인 화분에 심어진 나무와 같이 잎끝이 둥글게 생겼다. 잎맥이 서른여섯 개 정도인데 졸참나무라는 팻말이 걸려있다. 어대공사거리를 지나 돌아오면서 화양동 주민센터 앞 느티나무공원에 들렀다. 세종이 풍경을 감상하고 말들을 보살폈다는 느티나무와 하얗게 피었다가 노랗게 져서 금은화라고 불리는 인동꽃을 감상했다.